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저 유령 아니신 분 없죠?
전 유령이에요.
네. 확인한 거예요? 뭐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긴 털린 것 같아요. 공사장에 소리가 안 나네.
이제 다 털렸어요.
현상금 목표를 섬멸해야 한다.
이쪽으로 간다. 저 바로 지키네요.
이거 가시죠? 상점이네, 상점.
올라가시죠?
가져야 되는데. 싸운다. 에, 다른 애랑 싸우네요.
좀 기다리죠. 점프. 점프.
<laughs> 어렵다.
차 한 대 와요.
예, 여기랑 싸우네.
쟤네랑 싸우네.
알겠다.
파킹에 애들 있고. 이 있어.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지역으로 가라.
이동 중.
뭐지? 쟤네가 저희보다 아래에 있는데.
아, 약간 여기가 언덕 위라서. 여기 가서, 노란 핑 가서 저격하죠, 저격.
이동한다.
멀리서.
예, 보여요, 여기.
산탄이 찾았다.
건물 뒤에. 도망가는 거.
시체 부쉈다.
왜 안 보여?
여기, 여기.
적 발견!
저기.
어.
적 발견!
분호.
놈들이다. 놈들이다.
저기 들어갔고.
장갑 끼고. 도망갔네.
네, 지금 비행기 뒤에 한 명 있거든요.
쓰러짐.
네.
여기 이 위치 쓰러짐.
움직인다.
적 정밀 공습이다. 가스가 접근 중이다.
금세 올라오진 않을 것 같은데.
네.
자, 일어서!
아, 쟤네가 현상금이었나 보다.
아까 확산탄이가 뭐 하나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들어간다.
네. 정밀공습.
정이고
아, 네.
거점 갔네요. 갔어요.
아까 쓰러졌다 그럴 때 정밀공습 썼어야 되는데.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여기 싸움.
들어간다.
잘했어.
누가 잡았네.
아, 나이스.
저기 상점 못 가고 가려면은 이쪽 가서
네.
무기상을 찾았다. 무기상을 찾았다.
네, 확인. 가까운, 여기 탑 위에 있는. 네.
위치를 찍어주세요, 기차님이.
여기로.
필요한 거 있으면 사.
네. 신랑님 가시죠? 네. 방독면도 사야 되겠다.
저희 부활 키트를 우선 하실래요? 아니면 방독면부터 사실래요? 돈, 네, 돈 나눠드릴 테니까.
모르겠어요.
바닥에 현금. 들어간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거 살 수 있겠죠? <laughs>
저 일단 방독면 샀어요.
네, 좀 살짝 경계하면서 갑시다. 아, 저 경찰서인데.
여기로 이동한다.
뼈.
저도 꼈어.
그러네요, 저기. 애들 있어요. 선수님 위에 계시고.
쓰러짐? 오.
첫째 한 놈, 첫째. 2층 조심, 2층에 하나.
네, 오른쪽에도 씁니다. 오른쪽에서도. 아, 씨.
근데 저희 너무 오픈이거든요?
네네, 네네. 저도 부활키 살게요, 저는.
저도 일단 그냥 그렇게
가스 접근 중.
저 2200원 주시겠어요, 기차님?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네.
저 방독면 하나 줄게요.
아, 공습을 할걸. 아, 나 왜 공습 생각 맨날 못하지?
빠지시죠? 쟤네 어차피 못 잡을 것 같은데.
네. 네네. 잡아도 우리한테 이득이 아닌 것 같아.
어차피 한 놈은 아예 죽였으니까.
여기로 이동한다.
네, 노란색까진 가야 되겠네.
필요한데 수산탄이 전 없어요 이제.
30발 저.
아니 쓰세요, 쓰세요.
여기로 이동한다.
예, 쓰셔야 돼요 수산탄.
네.
저는 그냥 M4로 그냥 갈게요. 이따 무장 나오면
가브리엘님 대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우리 정찰기랑 이런 거 안 샀죠?
네, 안 샀어요.
들어간다.
여기 앞에 상점 있으니까 노란색까지 주의하면서 갈게요.
가스 접근 중.
<laughs> 그러면은 네. 뒤에
집을 저희가 잡고 있어도 돼요.
움직인다.
네네.
뭐하면.
네.
그래서 상점 어차피 이동하는 애들 오니까
요 집도
이동한다.
걔네들 때리면서 그냥 가도 될 것 같긴 해요.
우리랑 같은 생각으로 하는 애들이 있지 않을까. <laughs>
네, 일단 시방엔 안 보여요. 시방엔 안 찍히고요.
네. 네. 네, 문도 안 열려 있어.
여기 지금 오고 있어요.
누가 총 쐈다.
여기 방탄복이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아니요.
들어오세요.
누가 총 쐈는데? 아니, 아니요. 픽했어, 픽. 누가 총 쏜 소리야.
저기 쏘네요, 밑에서.
그쵸?
들어간다. 들어간다.
노란색.
들어오네요. 슬슬, 슬슬 들어오네요.
목표 표시.
여기는 스트라이커 3. 알겠다. 공격을 개시한다.
지금 누가
네, 제가 쐈어요. 쓰러짐.
아니, 저 빨간색이. 아니요.
목표의 명중 확인.
누가 딴 데 보고 있네요. 그 자리.
여기, 요 건물에서 쏜 것 같아요.
들어간다.
노란 건물에서.
거의 다 끝났다. 빨리 처리해. 가스다.
제거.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예. 아까 걔네들이다. <laughs> 돈 많다.
쳤어요?
예, 돈 많네.
바닥에 현금.
근데 저거 먹기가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오른쪽 차! 차.
적 차량이다.
봤어요. 제가 어차피 못 잡아요. 못 보여요, 저희가. 무장 하나 더 떨어졌네.
아. 멋지게? 네. 저 교란이요?
아, 근데 우리 가스 때문에 또 가긴 해야 되네.
네.
들어간다.
가스 라인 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애들 거고 어차피
들어간다.
가스 접근 중.
뒷집 애들이 막 또 튀어나올 테니까. 아까 그 주황색은 없죠, 이제. 차, 앞에 차 하나 섰어요. 왼쪽에. 빨간색.
이거 왜 안 넘어가?
그냥 안 들어올 텐데, 못 들어오는구나. 가시죠.
오른쪽에 싸우네요.
아, 무장 못 먹.
아, 탄 때문에?
아니. 괜찮아요. 지금 탄창은 괜찮고.
콜록콜록 방금 누가 했어요?
아, 전 아니에요.
여자 캐릭터가 콜록콜록 했는데.
저 역해 없어요? 저 가스 안에 있다는 얘기인데?
역해예요?
역해요.
네.
역해 아니잖아요.
네, 역해가 콜록콜록 했는데.
10명 남았다. 거의 다 됐어.
역해가 콜록콜록 했는데.
표시 지역으로 간다.
가스다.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저기 사람.
적 발견!
여기.
적 발견!
아, 노란 건물.
이동한다.
저 건물 녹색 건물 먹죠. 문 닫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탐지 한번 할게, 탐지.
없어요.
없어요? 예. 예, 대기하죠, 여기서.
아, 내가 C4를 저 집에다가 다 붙여놓고 왔구나.
<laughs> 그냥 터뜨려, 지금. 애들 놀라.
가스가 온다.
지금 터뜨리면 꽝 할 거 아니에요, 저쪽에서.
네, 터뜨렸어요.
네.
했어요. 씨, RPG 있으면 저기다 확 쏴버리고 싶은데, 저 집에다가. 저기 창문 조금
움직인다. 신경 쓰지 마.
저기 쏘는 딴 데서 쏘는 거죠, 제 지금?
네.
이동 중.
노란 핑.
이동한다.
세 팀 지금 쟤네들밖에 안 남았어요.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라.
방금 딸깍 우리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문 닫아놨는데?
제가 열었어요.
<laughs> 밖에서 죽었다. 저희, 아니, 가블리님 들어와요.
일단 밖에
지금 312거든요?
이동 중.
어차피 가스
아니다.
가스가 접근 중이다.
네. 요 건물에 있다, 요 건물.
표시 지역으로 간다. 발견.
노란 건물에 적이요. 네. 노란 건물에 적.
쟤네가 집을 잡아버려서.
네. 실내 싸움 해야 되는데.
이동 중.
아, 싸운다.
5명 남았다.
네네.
기자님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기자님.
아, 그러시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니요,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 지역으로 가라.
주의할게요.
시간이 얼마 없다.
한 명 쓰러짐. 한 명 남았어, 한 명.
잘했다. 훌륭한 실력.
후!
나이스.
후! 네, 정적이 있어갖고 정적 썼거든요. 아우, 네, 방금 단발이었어. 조종관 단발이었는데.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전화.